꼼짝 마라, 명이다 하고 가셔서는 이제 오시면 어쩝니까? 지금 웃음이 나오십니까?
업히거라.
예?
착각 말거라. 훈남이가 다리를 다쳐도 이리 해줄 것이니.
<clears throat>
어찌 이리 깃털처럼 가벼운 것이냐.
참이십니까? 팔이 조금 떨리시는 것 같사온데.
참, 저번에 네가 이야기해줬던 그 인화 씨 이야기 말이다. 그래서 마지막엔 그 둘은 어찌 되었느냐?
왕자가 인화 씨 마음을 몰라보고 다른 여인과 혼인하는 바람에 인화 씨는 영영 물거품이 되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
슬픈 이야기구나.